아멘. 네, 오늘은 요한복음 십육 장 이제 마지막 부분인데요. 이 말씀을 중심으로 작은 기쁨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세상을 살다 보면은 참 힘들고 어려운 일들이 굉장히 많죠. 그리고 답답함을 느낄 때도 있고, 더더군다나 이제 이민 생활 하다 보면 굉장히 삶이 단순해서 어떨 때는 너무 무료할 때가 있고 또 우울해질 때도 있죠. 하지만 이런 삶에서도 우리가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다 보면 우리는 삶 속에서 주님이 주시는 작은 성취와 기쁨들로 인해서 감사할 수가 있습니다. 사실 인생이라는 게 굉장히 크고 또 변화되는 많은 일들이 일어나는 것 같지만 어떻게 말하면 참 단순하다는 생각이 들 때가 있거든요. 오늘 본문에도 보면 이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다락방에서의 그 설교 부분 계속해서 해나가고 계시는데, 예수님께서는 이제 제자들과 함께 내 이름으로 너희들이 구하면 내가 응답해 주겠다. 그 기도의 응답의 약속을 제자들에게 말씀해 주시고, 다시 한번 예수님이 이제 아버지께 간다라고 하는 얘기를 이십팔 절에서 내가 아버지에게서 나와 세상에 왔고 다시 세상을 떠나 아버지에게 간다, 이 말을 합니다. 그 오랜 또 긴 예수 그리스도의 그 설명을 듣고 나서야 제자들은 이제 이 말이 무슨 뜻인지를 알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십구 절에 보니까 제자들이 말하되 지금은 밝히 말씀하시고 아무 비유로도 하지 아니하시니 우리가 지금에야 주께서 모든 것을 아시고 사람의 물음을 기다리지 않는 줄 압니다. 자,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을 우리가 이제야 좀 제대로 이해가 됐습니다 라고 하는 뜻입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이 하나님께로서 오신 분임을 이제야 우리가 깨달았습니다. 그런 고백을 예수님에게 하고 있어요. 그랬을 때 예수님께서는 삼십일 절에서 이제는 너희가 믿느냐 이렇게 말씀을 하시면서 이제 주님이 너희들이 나를 또 다시 버리고 흩어질 것이다. 나는 혼자 남게 될 것이지만 혼자 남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 이 말씀을 제자들에게 해 주시는 내용이에요. 그런데 여기서 예수님께서 이제는 너희가 믿느냐라고 삼십일 절에서 이제야 알겠습니다라고, 이제야 예수님이 하나님께로부터 오신 분임을 알겠습니다라고 하는 제자들에게 이제는 믿느냐 이렇게 질문을 하셨는데, 우리가 글로 읽다 보니까 이 예수님께서 이제는 믿느냐라고 하는 것을 어떤 뉘앙스로 말씀하셨는지 잘 알기가 어렵지만 여러 가지 번역본들을 참고해 보면 예수님께서 이제 믿느냐라고 하는 그 말에 상당한 기쁨이 담겨져 있는 걸 알 수 있어요. 왜냐하면 그 전에 계속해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여러 가지 많은 말씀을 하셔도 잘 못 알아들었거든요. 그리고 최후의 만찬 자리 가까이 있으면서도 예, 그러면서도 이 제자들은 어, 실제로 어, 예수 그리스도께서 어떤 분이신지를 예, 그렇게 잘 못 믿고 있었던 것이죠. 그러다 보니까 예수님께서 굉장히 답답해 하셨는데 이제 예수님께서 제자들이 믿는다라고 하는 것 때문에 기뻐하고 또 감사하고 좋아하신 것을 우리는 문맥의 흐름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 본문에서 예고하셨던 것처럼 사실은 그 제자들의 그 인식, 그리고 이제 저희들이 알겠습니다라고 하는 그것은 너무나 작은 것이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왜냐하면 삼십이 절에서 보라, 너희가 다 각각 제 곳으로 흩어지고 나를 혼자 둘 때가 오나니 벌써 왔도다 라고 말하면서 예수님 그 제자들이 이제는 예수님을 부인하고 또 버리게 될 것을 예수님께서 지금 알고 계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실 제자들이 어떻게 할 것인지를 모르고 있다고 한다면 주님은 그것으로도 큰 기쁨이 될 수도 있었을 텐데, 앞으로 그들이 또 어떻게 할 걸 알고 계시는 예수님의 입장에서는 얼마나 예수님이 답답하셨을지를 우리는 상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조금 뭐 믿는 것 같다가 또다시 예수님을 모른다고 베드로는 부인하고 제자들은 다 흩어지고, 또 어떤 제자는 자기가 걸치고 있던 옷까지 버리고 그렇게 벗은 몸으로 도망가는 일들도 있고 참 한심할 수도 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은 그들의 작은 진보를 기뻐하시고 또 그것에 대해서 주님이 칭찬하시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가 여기서 한 가지 신앙생활에 굉장히 중요한 또 교훈을 발견할 수 있게 되는데, 그것은 뭐냐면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제자들의 답답한 모습을 보시면서도 작은 진보, 작은 깨달음, 또 마치 예수님께서 그런 적도 있었죠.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 누구라고 하느냐라고 얘기했을 때 베드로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라고 얘기했을 때 주님이 기뻐하시면서 그것을 알게 한 분은 하나님이다 라고 칭찬해 주셨던 것처럼, 우리의 그 신앙의 삶은요, 사실 좀 믿음이 좋은 것 같다가도 가끔씩 또 하나님을 버리고 외면하고 또 그렇게 내 육신의 정욕을 따라서 방황할 때가 너무너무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주님은 작은 진보로 기뻐하셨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제가 신앙생활을 생각해 보니까 마치 이 벽돌로 어, 건물을 짓는 것과 같습니다. 한 장 한 장 쌓아 올려서 집을 짓는 것이죠. 저는 이렇게 뭘 하나씩 하나씩 단순하게 차근차근 하는 걸 되게 어려워하는 성격입니다. 그래서 벽돌로 집을 짓는 걸 가끔씩 이렇게 보다 보면, 야, 어떻게 저 한 장씩 한 장씩 쌓아 올려서 이 건물을 쌓나. 그런데 나중에는 이제 그것이 몇 년의 공사가 끝나면 아주 아름다운 이 건물로 완성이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신앙생활도 그렇습니다. 어떤 사람의 신앙을 바라볼 때 정말 벽돌 한 장씩 한 장씩 쌓는 것 같이, 근데 또 그냥 잘 쌓아나가면 괜찮은데 어떨 때는 쌓다가 중단하고요, 또 어떨 때는 쌓다가 또 잘못 쌓아가지고 다시 해야 되고, 막 어떤 참 복잡하고 힘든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아, 그리고 내 자신을 볼 때도 그럴 때가 있죠. 나는 왜 이것밖에 안 될까? 아, 가끔씩 답답하기도 하고, 정말 이 집이 지어져는 가는 것인가 하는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그 한 장의 벽돌이 쌓여져 갈 때 집은 그 벽돌 한 장만큼 쌓여지는 것만큼 신앙생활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한 장 한 장씩 쌓아 나갈 때 참 답답하고 힘들고 어렵지만, 그러나 주님은 그 작은 것으로 기뻐하시고 또 우리를 칭찬하신다는 거죠. 주님의 제자들은 그러고 그 다음 날 예수님을 버리고 부인하기도 했지만 그 과정 자체를 주님은 좋아하셨어요. 그리고 나중에는 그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주님의 교회의 귀한 일꾼으로 그들을 만들어 주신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신앙생활을 생각할 때 자꾸만 부정적으로 또 나의 답답한 모습 가지고 한탄하지 말고 작은 진보로 하나님께 감사하고 그것을 기쁘게 보시는 주님 앞에서 우리는 또한 기뻐하면서 조금씩 조금씩 나아가고 있다는 것에 대해서 우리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됩니다. 이런 생각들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요, 다른 사람을 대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애를 이렇게 키우다 보면, 자녀들을 키우다 보면은 그 사실 많은 부모님들이 이제 막 태어난 애가 어느 순간인가 뒤집기를 하고 또 기기를 하고 그 다음에 걷기를 하면 엄청 기뻐하잖아요. 그런데 중고등학생들 중에 걸어다닌다고, 야, 너 오늘 걸어다녔네, 어, 너 참 대단하다, 이렇게 하는 부모들 없잖아요. 다 당연하게 생각하는 거죠. 예, 근데 아이들 때는 조금만 뭐가 이렇게 나아져도, 예, 걷는 아이가 갑자기 어느 날 뛰기를 시작했다 그러면 또 부모님 기뻐하고, 그러다가 또 말을 좀 시작했다 그러면 어리벙벙한 말이지만 그 말하는 것 때문에 부모는 또 우리 애가 말을 했다고 또 좋아하고 이렇게 하죠. 그런데 이제 시간이 지날수록 부모님들이 이 자녀들에 대해서 그런 생각들을 갖지 않고 다른 아이들과 자꾸 비교하면서 왜 우리 아이는 이렇게 늦지? 왜 우리 아이는 이렇게 공부를 못하지? 왜 우리 아이는 이런 부분에서 이렇지라고 이제 한탄하면서 나중에 아이들이 조금 십 대나 또 이렇게 되면 오히려 진보 때문에 감사하기보다도 자꾸만 부족한 것들 가지고 불평을 하게 되고 원망을 하게 되고 이런 일들이 참 많습니다. 우리가 뭐 아이들뿐만이 아니라 다른 사람을 대할 때도 마찬가지죠. 교회에서 성도들을 대할 때 특별히 교회 지도자의 위치에 있는 사람들은 아, 성도들이 왜 이렇게 믿음이 자라지 않을까, 그리고 저 사람은 왜 항상 저 자리에 머물러 있을까라는 생각들이 들 때가 있는데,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사실 신앙생활에 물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받는 것은 아주 짧은 시간에 이루어지는 그런 일이지만 그 사람이 하나님의 형상을 닮아 성숙해 가는 것은 오랜 시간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저도 제 자신을 생각해 보니까 말씀을 이렇게 준비하다가 처음에 신앙생활 했을 때를 한번 생각을 해봤습니다. 아, 정말 교회 가기 싫어가지고 맨날 어떻게 하면 교회 안 갈까 그런 생각을 하고 있고, 교회 나오면서도 헌금 내는 게 손 떨려가지고 헌금도 잘 못하고, 그리고 교회에 이렇게 헌신하는 시간을, 예배드리는 시간을 너무너무 아까워할 때가 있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시간들을 기다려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은혜를 받고 이제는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는 자리까지 오게 됐던 것을 생각하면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는 그런 과정이 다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성도들을 대할 때 높은 표준을 잡아놓고 왜 저 사람은 저거밖에 안 돼 이렇게 보지 말고 저 사람이 조금 지난번보다 한 가지 더 나아졌으면 그것에 대해서 감사하고 또 칭찬해주고 격려해주고, 또 내 자녀들이 조금 컸다 할지라도 그들에게서 영적 진보가 나타나면 왜 저거밖에 안 되라고 생각하지 말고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그것을 격려해주고 칭찬해주고 감사해주는 저희들이 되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주일을 한 달에 두 번 나오던 사람이 세 번 나오면 그것으로 감사해주고 칭찬해주고, 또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전혀 기도를 안 하던 사람이 한 달에 한 번이라도 기도를 했으면 야, 잘했다고 격려해주고 기뻐해주고, 그런 어떤 마음들이 우리 안에 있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실 우리가 신앙생활할 때 진짜 문제는 뭐냐면 그런 작은 진보도 없을 때가 사실 심각한 문제죠. 신앙생활을 이십 년, 삼십 년 했는데도 불구하고 그때보다 못하거나 오히려 그때 그 자리에 그대로 머물러 있다고 한다면 이게 참 속상하고 답답한 일이다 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하고, 사람들을 대할 때 작은 진보라도 기억하고 격려해주고 칭찬해주는 저희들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자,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러면 왜 제자들에게 이런 모습들을 볼 수 있고 또 칭찬해 주셨느냐? 그거는 그 뒷부분에 보면 예수님이 이런 말씀을 하신 적이 있습니다. 삼십이 절에 보라, 너희가 다 각각 제 곳으로 흩어지고 나를 혼자 둘 때가 오나니 벌써 왔도다. 그러나 내가 혼자 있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께서 나와 함께 계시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시죠. 자, 이제는 너희들이 다 흩어지고 어, 내가 혼자 남을 때가 있다. 그런데 벌써 왔다. 그런데 그것은 내가 혼자 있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께서 나와 함께 계신다. 아버지께서 나와 함께 계신다. 비록 너희들이 다 나를 버리고 도망가지만 또 나를 홀로 내버려 두겠지만 아버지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라고 제자들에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삼십삼 절에 이것을 너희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다 라고 예수님께서 약속을 해주셨습니다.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라고 그들을 권면하고 계시죠. 예수님께서는 삼위일체 하나님의 성자이시죠. 그리고 이 땅에 사람의 몸을 입고 오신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런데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제자들이 볼 때는 이 땅에 홀로 와 계시는 것처럼 보였지만 예수님은 늘 아버지와 동행하시고 또 아버지와 함께 계시는 분이셨습니다. 지금 예수님께서 그 얘기를 하고 계시는 것이죠. 아, 비록 너희들이 다 나를 버려도 어, 나는 혼자 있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께서 나와 함께 계신다라고 하는 이런 인식들을 하셨죠. 특별히 우리가 신앙생활할 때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어, 기억해야 할 것은 우리가 정말 이 땅의 삶을 살아가는 동안 또 수많은 일들을 겪는 동안 주님이 나와 늘 함께 계신다라고 하는 이 동행의식이 우리에게 굉장히 필요해요. 그 여러분 모래 위의 발자국 얘기를 잘 알고 있지만 어떤 사람이 꿈에 발자국 두 개를 모래사장에서 이렇게 늘 보다가 두 사람의 발자국을 보다가 나중에 그 발자국이 하나밖에 없는 것을 알게 되고 어, 자기의 인생을 돌아보니까 그때가 제일 힘들었던 때인 것을 알게 됩니다.
그래서 주님께 물어보죠. 주님, 늘 나와 동행해 주셔서 감사한데 왜 제가 제일 힘들 때는 저 혼자 걷게 놔두셨습니까? 그랬을 때 주님이 그러셨잖아요. 그건 네 발자국이 아니라 내 발자국이다. 내가 너를 업고 어, 너를 업고 걸었다. 이런 얘기를 하시죠. 주님은 우리와 늘 함께해 주시는 분이에요. 그런데 문제는 아까 그 사람이 잘 몰랐던 것처럼 우리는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고 하는 사실을 잊어버릴 때가 너무 많습니다. 예수님은 늘 항상 아버지와 아버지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라고 하는 동행의식 속에서 공생의 삶을 사셨고, 지금도 아버지와 함께 계시면서 우리를 위해 중보하시고 또 성령 안에서 또 우리와 함께 하시면서 우리와 동행하고 계시죠. 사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따른다고 할 때 주님을 믿는 신앙생활이라고 하는 것은 주님이 나와 늘 함께 하신다라고 하는 사실을 잊지 않고 생각과 관념 속에만 머물러 있는 게 아니라 내 삶에서 그분이 나를 이끌고 계시고 주관하고 계시는 분임을 인정하고 또 그 마음 안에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랬을 때 우리는 삶에 일어나는 작은 그 모든 일들을 주님의 시각으로 볼 수 있게 되고 또 주님의 눈으로 사람을 대할 수 있게 되고, 그래서 이제 제자들에게도 예수님께서 함께 하시는 아버지라고 하는 인식 속에서 그들을 대할 수 있었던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저희들이 오늘 하루 삶을 살면서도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우리가 다시 한번 알게 하시고 또 깨닫게 하시고 그 의식 속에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는 하나님께 기도하고 또 우리의 마음을 그곳에 포커스를 맞춰야 합니다. 그럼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과 늘 동행하느냐? 사실 하나님은 늘 우리와 함께 하시죠. 그런데 문제는 하나님이 동행을 안 하시는 게 아니라 그걸 우리가 깨달지 못하는 데 문제가 있는데, 그걸 깨달는 방법은 늘 말씀과 기도 안에서 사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을 가까이 하고 또 하나님 말씀을 사모하고, 특별히 오늘날은 너무나 많은 그 미디어가 우리의 삶 깊숙이 들어와 있습니다. 아침에 눈 뜨자마자 그렇게 핸드폰을 보고 또 틈만 나면 넷플릭스 보고 또 뉴스 보고 저녁에 잠들기 전까지 미디어를 대하는 그런 세상을 살아가고 있어요. 이런 때에 우리가 특별히 경계해야 될 것은 뭐냐면, 내가 정말 하나님 말씀을 사모하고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라고 하는 인식을 가지고 살아가느냐 하는 부분입니다.
오늘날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나도 모르는 사이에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라고 하는 의식 자체를 잃어버리고 있는데요. 우리가 오늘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서 우리 자신을 좀 살펴서 하나님 말씀으로 돌아가고 또 틈만 나면 기도할 수 있는, 시간만 나면 하나님께 나아가 간구할 수 있는 주님과의 그 교제가 계속해서 이루어질 수 있는 저희들이 되어서 정말 주님과 동행하는 삶 통해서 작은 기쁨들, 작은 진보들, 작은 은혜들을 발견하고 감사하고 기뻐하는 저희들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저희들이 이 땅을 살면서 우리가 때로는 답답하고 어렵고 힘든 일이 많이 있지만 어떻게 주님 앞에서 그 작은 일들에 대해서 하나님의 임재함을 깨닫고 감사하며 살 수 있는지를 오늘 본문을 통해 발견할 수 있게 도와주심을 감사합니다. 저희들의 눈을 열어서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을 알게 하시고 또 그 임재의식 안에서 기뻐하며 무엇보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서 주시는 그 작은 은혜들로 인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또 하나님께 감사하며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성도들 가운데는 특별히 답답하고 힘들고 어려운 시간들 속에서 주님 언제까지입니까? 라고 탄식하며 고민하며 아파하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주님 불쌍히 여겨주셔서 그 가운데서도 부어주시는 작은 은혜들을 발견할 수 있도록 주님의 성령께서 그 마음을 주장해 주시고 함께 하시는 주님께서 각 사람의 마음을 깨우쳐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주기도문으로 오늘